그리스도교 신앙의 이 모든 덕목들이 항상 분명하고 확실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 신앙의 덕목에는 불확실하거나 심지어 모순된 것들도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 사랑과 정의의 관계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가르침이 원수까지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용서해야 하고 또 용납하고 화해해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사랑의 문제는 항상 잘못된 것을 비판하고 고쳐야 하는 정의의 문제와 충돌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딜레마, 또 다른 모순, 믿음과 구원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 믿음과 구원에 대해서 두 가지 반대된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28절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행동과는 상관이 없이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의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구원 얻는 것은 우리의 행동, 우리의 공적, 우리의 실천이 아니라 철저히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야고보서 2장 말씀을 보면 전혀 반대되는 말씀도 등장합니다. 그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분명히 사도 바울과 반대되는 입장입니다. 요한일서 3장과 디도서 1장에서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우리는 행동해야 하며 심지어 믿음의 실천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증스러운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랑과 정의의 문제처럼 우리의 믿음도 마음으로 믿는 것과 실천하는 믿음 사이에서 우리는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이 믿음과 구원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살아내야 하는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것은 하나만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물론 둘 다 중요한데 특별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믿음의 강조점이 달라진다는 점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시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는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를 실천하기에는 적당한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가족끼리 살면서 양과 염소를 치면서 이리저리 유랑을 다니는 유목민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음성을 듣고 이리 가라고 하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고 하면 저리 가는 게 그들에게 믿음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내가 가야 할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믿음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갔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험난한 광야길을 걸어가는 사람이었지 도시에서 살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정의, 평화 이런 것이 아니라 당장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바라보면서 주님 가라고 하시는 길을 가는 것이 믿음이었고, 그들에게 구원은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떨어지는 매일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게 그들에게는 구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믿음, 이러한 구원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국가를 이루고 그리고 신앙 공동체를 이루면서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마음으로만 하나님을 믿고 입으로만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면 안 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들 곁에는 많은 이웃들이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찬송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느냐, 이것이 믿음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이사야서 1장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만 드리면서 마음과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악한 행실을 바꾸고 정의를 실천하면서 억압받는 이웃을 사랑하고 도와주는 구체적인 행동, 실천, 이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구약 성경을 보면 오늘 이사야 예언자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예언자들이 행동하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구원을 받는 것도 중요했지만 사랑과 정의와 평화가 참된 믿음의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에 대한 이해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면서 다시 한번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땅에서 우리는 왜 이렇게 망했는지 자신의 신앙을 철저히 반성하면서 그곳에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었다. 우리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결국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깨달음을 그들은 바벨론 땅에서 포로의 신분으로 살면서 깨닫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은 그 바벨론 포로기가 끝나고 고향 땅으로 돌아왔을 때 그때부터 철저히 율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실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매우 중요한 신앙의 전통이 생겨나는데 그것이 바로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 때부터 시작된 유대교의 율법주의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율법주의가 얼마 있다가 발전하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율법을 실천하겠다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생활보다 제도적인 율법주의를 만들겠다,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들이 바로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율법학자는 너무 믿음의 실천만 강조하다 보니 내가 아는 것이 전부고 진리라고 믿다 보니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은 율법을 열심히 지킨다고 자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이 나의 행동과 나의 공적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교만에 빠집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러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외식하는 사람들이고 회칠한 무덤이며 탐욕스러운 사람들이라고 질책하십니다. 그리고 한때 자신도 바리새파 사람이었던 사도 바울은 결코 인간은 행동만으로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 하나님의 은총으로 구원받는다고 바울 서신 곳곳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연 우리의 믿음은 마음으로 믿어서 구원에 이르느냐, 아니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냐, 우리는 늘 이 사이에서 고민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니라 항상 교회의 역사에서는 그 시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강조점이 달라졌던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중세교회 시대에는 면죄부를 팔면서 믿음의 행동, 실천을 강조했을 때 종교개혁가들은 아니다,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20세기 초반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인간의 교만이 하늘을 찌를 때, 전 세계가 세계대전을 겪었을 때 우리는 인간이 얼마나 구제불능의 존재인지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은 결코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는 구원 근처에도 가지 못한다는 신앙 고백이 전 세계 교회에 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2025년 지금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 우리는 어떠한 종류의 믿음이 강조되는 시대를 살고 있는가? 우리는 반드시 이 점을 깊이 묵상해 봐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는 시대를 살고 있는가? 아니면 작은 것이라도 실천해야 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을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2025년을 사는 우리는 믿음에 철저한 행동이 따라야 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말만 잘하는 믿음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전에 없었던 심각한 기후위기의 시대를 살고 있고, 이제는 전 세계가 언제 전쟁과 폭력의 위험 속에 빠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과 이기심이 심한 무한 경쟁과 각자 도생의 사회라고 평가받고 있고, 한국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 사회적인 비판과 위기 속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들은 여전히 가난과 질병, 차별과 혐오와 무관심으로 오늘 성가대 찬양처럼 주님의 사랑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은 오늘 이사야서 말씀처럼 기도만 하고 찬송만 부른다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과 사랑은 날이 갈수록 성장해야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풍성해져야 합니다. 오늘 삭개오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예수를 만나서 그 귀한 구원을 얻었으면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는 결단과 구체적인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저는 2025년을 살아가는 이 땅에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하는 그 믿음의 여러 본보기 중에서 특별히 현재 영국의 이 성공회가 보여주고 있는 믿음의 실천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뉴스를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2020년에 영국 성공회는 2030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고 이미 선언을 해놓은 바 있습니다. 그 후로 매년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무려 500년이나 된 이 캠브리지 대학교 이 킹스 칼리지 채플에는 태양광 패널 438개가 뒤덮여 있다는 그런 뉴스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캠브리지에서 30분 정도 가면 그 유명한 일리 대성당이 나오는데 이 성당도 2021년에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하고 예배당의 모든 전기용품과 냉난방을 에너지 절약형으로 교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꿀벌팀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양봉을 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꿀을 지역사회와 나누고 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근데 이 성당은 7세기에 수도원으로 지어져서 11세기에 증축이 된 무려 1000년이나 된 영국의 문화재 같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역사적 가치를 지닌 예배당을 보존해야 한다는 반론도 있었지만 영국 교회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달라졌다. 우리는 상상도 못할 위기 속에 있다. 따라서 우리의 믿음도 당연히 달라져야 한다. 그래서 영국교회는 앞으로 전국에 16,000개 예배당에 태양광 발전 패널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교회 예배당에 태양광 패널 설치하자고 이런 말씀 드리는 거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4,000년 믿음의 역사, 2000년 그리스도교 교회의 역사 속에서 지금 간절하게 행동해야 하는 믿음의 시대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 믿음은 삭개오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뽕나무에 올라가고 사람들의 조롱을 감수하며 예수를 집안으로 모셨던 것처럼 자신의 금전적인 부담을 고려하지 않고 가진 것을 가난한 사람과 나누겠다고 선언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이제는 보다 도전적이고 과감하고 더 철저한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생태계가 위험에 빠지고 이웃들이 고통당하는 지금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이 예배당 안에만 머물고 우리의 신앙이 마음과 입으로만 그친다면 그것은 시대착오적인 믿음입니다. 창조절 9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예수를 만나 구원에 이른 그 믿음의 감격과 기쁨을 안고 이 위기의 시대 속에서 더욱 믿음을 실천하고 행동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로 예수를 마음으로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위기 속에서 저희 믿음이 마음과 입에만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님 뜻을 실천하고 주님 말씀을 매일 삶으로 살아내는 행동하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